오늘 필라테스 Q and A 영상은 제가 밑에 댓글에다 갖다가 일곱 가지 섹션으로 각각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를 주셨던 부분 정리해서 각각 분초 나눠가지고 정리를 해놓아 드릴게요. 궁금하신 사항 클릭해서 봐주세요. 헬로, 안녕하세요. 클레어예요. 요즘 제가 올려드린 다양한 영상들 중에 상체 둘레 줄이고 몸통 작아지는 오 분 흉곽호흡법 영상에 많은 질문을 달아주셨어요. 제가 질문들에다가 댓글을 갖다가 매일매일 열심히 달아드리고 있는데 댓글을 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질문이 겹치는 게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갖다 카테고리별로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면 글로 제가 전달해드리는 것보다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정보를 전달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질문들 추려가지고 설명 한번 시작해볼게요. 출발! 네 번째 카테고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 번째 카테고리는 호흡에 관한 방법이에요. 어, 저희가 메인으로 호흡을 하는 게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호흡을 길게 내쉬는 거잖아요. 거기에 관한 질문을 몇 개 주셔서 한번 추려봤어요. 지금 질문 영상 보시면 호흡할 때 들숨에는 코로 들이마시고 내뱉는 날숨에는 입으로 후 뱉는 게 맞나요? 라고 또 질문해 주셨고, 코로만 들이마셨다가 입으로만 내쉬는 건가요? 자꾸 내쉬는데 코로도 같이 숨이 빠져나가요 라고 해주셨어요. 어, 간혹 이렇게 숨을 갖다가 입으로 내쉬는 호흡을 하실 때 코로도 숨이 빠져나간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한번 호흡을 내뱉으실 때 이렇게 내뱉으시기보다는 아이들 한번 쉬할 때 아이들 보고 쉬으라 그럴 때 옆에서 쉬 이런 소리 내주잖아요. 그래서 한번 쉬나 쉬 같은 소리를 한번 입으로 소리를 내뱉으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한번 코 밑에 손 대보실까요? 코 밑에 손을 대시고 쉬 내쉬면 코로 전혀 바람이 빠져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들이마시는 숨과 내쉬는 호흡을 조금 더 편하게 구분하시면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분 한 분은 어, 내쉴 때 저는 떨리면서 호흡이 되는데 이거 정상인가요? 그랬어요. 제 영상 그 지금 보시면은 끝부분에 갈수록 저도 약간 이런 느낌이 들 경우가 있는데, 내뱉는 호흡이 너무 처음에 후 공기를 많이 빼버려가지고 뒤로 갈수록 호흡이 없는데 좀 더 길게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호흡이 후 이렇게 떨리면서 빠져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그렇게 되지 않게 호흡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분배를 해가지고 천천히 조금씩 길게 빼주시면 이런 경우 없으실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더하자면 호흡을 내뱉는데 너무 급급해가지고 저희 이렇게 호흡하시면서 특히 갈비뼈에다가 손을 올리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 아닌 실수 중에 하나인데, 갈비뼈에 손을 올리고 호흡을 내뱉으세요. 호흡을 너무 잘 내뱉고 싶으셔가지고 후 뱉으면서 손으로 몸을 꾹 쭈그리고 등도 같이 구부러지세요. 그러시면 절대 안 되세요. 저희가 등 척추는 바르게 항상 세운 상태로 코어의 근육을 다 같이 잡아주셔야지 돼요. 지금 타이트한 코르셋을 갖다가 입으면서 코르셋을 쪼이고 있는데 등이 구부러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호흡을 내뱉으시는데 욕심을 너무 내시지 마시고요. 내뱉는 호흡 길고 천천히 편하게 내뱉으시면서 갈비뼈 좁힌다고 등이 구부리거나 허리가 구부리거나 가슴이 안쪽으로 모아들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번 그런 카테고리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섯 번째 카테고리 넘어갈게요. 다섯 번째 카테고리는 제가 영상 속에서 설명해드렸던 두 번째 동그라미 골반 속 근육에 관한 질문이에요. 질문 한번 같이 보시면은 골반 기저근까지 쓸 때 아직 감을 잘 못 잡아서 엉덩이 괄약근까지 힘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잘못된 걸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고, 또 다른 분은 골반 속 근육 이용하는 게 케겔 운동과는 또 다른 느낌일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 운동 처음 하시면서 처음 이렇게 호흡을 하시면서 속근육을 갖다가 잡아주세요 라고, 소변 찾는 근육을 잡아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많이들 골반 속근육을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익숙치 않다 보니 항문 근처 괄약근까지도 힘을 주게 되세요. 저희가 호흡을 할 때 사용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근육은 소변을 참는 근육이고요. 괄약근을 사용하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에요. 그 안쪽 근육을 끌어올리는 건 맞는데 사실 이게 연습을 하시면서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서 몸의 근육을 사용하는 데 익숙해지고 나면 두 개 근육을 갖다가 분리해서 조절을 하실 수 있게 될 거거든요. 모두 처음이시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제가 이 질문을 똑같이 저희 남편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호흡을 갖다가 한번 시켜보고 이 호흡을 하면서 두 개의 차이점을 느낄 수 있겠느냐, 감을 가-, 찾을 수 있겠느냐라고 했더니 본인도 처음에는 너무 헷갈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샤워를 하신 후에 손을 항문 근처에 이렇게 대보세요. 안에다가 푹 넣는 게 아니라 대시기만 하시면 되시고요. 벗고 하실 필요 없으세요. 옷 입고 하셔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니까 옷 입으신 후에 손을 한번 대보시고 먼저 항문에다 힘을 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괄약근의 힘을 빡 줬을 때, 누가 나한테 똥집에 빵 하려 그랬는데 그거를 갖다가 싫어 막아야지라는 느낌으로 엉덩이 힘을 빡 줬을 때의 내 항문 근처의 그 근육의 움직임과 그리고 소변을 참으려고 했을 때 항문 근처의 움직임을 한번 느껴보세요. 그러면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옆에서 같이 해봤는데 저는 항문 근처에다 손을 대고 제가 한번 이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항문에 힘을 줬을 때랑 그리고 속근육, 그 소변 참는 근육에 힘을 줬을 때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꾸준히 그동안 해오고 몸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두 개가 팡 분리가 안 되면 지금 처음부터 너무 여기에 연연해가지고 막 고민 안 하셔도 괜찮으세요. 하시다 보면은 익숙해지실 거니까 우선 처음에 전혀 분리를 못 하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은 속근육을 끌어올리는 데만 집중해 주시고요. 연습을 하시다가 익숙해 주시면 두 개를 한번 분리해서도 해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쉽게 호흡하실 때 근육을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아까 읽어드렸던 질문, 케겔 운동과 비슷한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신 것도 네, 맞아요. 케겔 운동과 비슷해요. 저희 케겔 운동 하실 때도 소변 참는 근육을 갖다가 잡아주세요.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케겔 운동을 갖다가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 골반 속근육 사용하는 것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른 근육만 같이 신경 써오면서 호흡을 해주시면 좋은 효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카테고리로 저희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섯 번째 카테고리 한번 저희 시작해 볼게요. 여섯 번째 카테고리는 호흡을 하시면서 느끼는 두통과 어지러움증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근래에 들어가지고 호흡을 정말 많이 연습을 해주시나 봐요. 정말 너무 감사해요. 근데 호흡을 하시면서 두통과 어지러움증을 호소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것도 제가 넣어봤어요. 제가 실제로 필라테스 수업을 하거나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 이렇게 짐에서 운동을 가르치거나 할 때 환자분들이나 회원분들이 종종 이렇게 두통이나 어지러움증을 갖다가 호소하신 적이 있는데, 그렇게 어지러움증이나 두통을 갖다가 느끼시는 원인이 좀 있어요. 저희가 지금 호흡을 하실 때 들이마시는 호흡에 숨을 아무래도 열심히 연습을 해야지 라는 마음에 하면서 훅 들이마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 저희가 몸에 갑자기 산소가 빵 들어오게 되면서 두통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호흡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잖아요. 들이마시고 내쉬마시고 내쉬고를 하면서 과도하게 이제 호흡을 하다 보면 항상 적정한 상태로 이산화탄소 농도가 유지되어야 되는데, 과도한 호흡을 하면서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줄어들면서 우리 몸 안에 혈관이 수축되고 우리 몸 안에 혈관이 수축이 되다 보니까 몸 안에 흐르는, 몸 안에 움직이는 산소까지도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그 줄어든 산소가 두통이나 어지러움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호흡을 하실 때 호흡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조드릴게요. 들이마실 때는 절대 한 번에 훅 들이마시는 게 아니라 가늘고 길게 천천히 우리 폐 안에 공기를 가득 가득 하지만 천천히 늘려준다는 마음으로 해주시고요. 내뱉으실 때도 한 번에 후 하고 뱉는 게 아니라 가늘고 길게 하나씩 하나씩 호흡을 내뱉어준다는 느낌으로 뱉어주시면은 이러한 현상이 없어지실 거예요. 실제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머리가 어지러운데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 그리고 원래 조금 어지러운 게 맞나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설명해드린 대로 댓글을 달아드렸더니 다시 한번 호흡을 해보시고 두통과 어지러움증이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호흡을 제가 설명드린 대로 호흡을 천천히 가늘고 길게 급할 거 없고 편안한 마음으로 해주시면 호흡을 하실 때 두통이나 어지러움증 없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만약에 나는 설명을 다 해주신 대로 했는데도 호흡을 할 때 혹은 평소에 두통이나 이렇게 어지러움증이 있으시다면, 어지러움증이나 두통의 원인이 사실 워낙에 다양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게 계속 평소 생활에도 유지되거나 하시는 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먼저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다음 카테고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카테고리예요. 저희 마지막 카테고리 질문은 운동을 하는 횟수와 시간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봐 주셨는데, 횟수를 얼마나 해야 적당한가요? 하루에 유, 요와 그리고 저 호흡 하루에 오 분 동안 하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어, 호흡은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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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하시는 게 아니에요. 연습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제가 처음에 올려드린 그 필라테스 흉곽 호흡법 방법에 대한 영상을 보셔가지고 익숙하게끔 되신 분들은 제가 지금 위에 이 링크로 걸어드리는 클레어와 함께하는 삼십 번 호흡법을 연습을 같이 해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삼십 번 하는데 한 오 분이 조금 안 걸리거든요. 그 정도 호흡을 함께 해주시면서 익숙하게끔 만들어주시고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저와 지금 호흡을 함께 해주시면서 되게 많은 분들이 달아준 댓글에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으신 분이 계세요. 그것도 한번 같이 읽어드리려고 제가 여기 넣었는데, 님들 진짜 저 이 호흡만 두 달 동안 했는데 효과 있어요. 씻을 때 백 번 이렇게 거의 매일 했는데 처음에 육십사 센티미터였다가 지금은 오십육으로 줄었어요. 다들 각 잡고 하긴 귀찮으니까 씻으면서 호호 후하 후하 하면 됨 이라고 해주셨는데, 이분이 달아준 데 밑에다가 다른 분들도 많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떤 분은 뭐 머리 말리면서 하시는 분도 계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침 스트레칭 하기 전에 호흡으로 조금 머리도 깨워주고 잠도 깨면서 하루를 시작하는데, 본인이 느끼기에 편하다고 생각되는 장소에서 편안한 시간에 하시면 되세요, 호흡은. 그리고 너무 축하드려요. 육십사 센티미터에서 오십육이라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저랑 함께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썸네일에 제가 올려놓은 사진이 이십칠 인치에서 이십이 점 오 인치로 줄어든 영상 그 썸네일을 제가 만들었는데 그 기간이 한 육 개월이 조금 안 걸렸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저는 호흡법뿐만이 아니라 코어 운동, 제가 올려드리는 코어 운동, 옆구리 운동, 그리고 타바타 운동, 뭐 저야 매일 이렇게 운동 영상을 촬영을 하고 하니까 거의 그래서 그런 운동 영상 그리고 더하기 식단을 함께 저는 했는데 굶거나 하는 식단은 절대 하지 않아요. 굉장히 잘 먹는 사람이어가지고 저도 대신에 몸에 맞는 건강한 식사, 건강한 식단을 갖다가 보통 유지하려고 하고요. 우리 복부 라인, 특히 옆구리 라인, 복부 라인 같은 경우는 먹는 거와도 항상 밀접한 관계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호흡만으로 크게 효과를 보시지 않아요 라고 혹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다양한 운동과 식단 이런 게 한 박자가 고루고루 다 같이 되었을 때 가장 큰 효과를 보고 가장 좋은 효과, 시너지를 볼 테니 다른 부분들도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시면 원하시는 몸에 조금 더 가까운 건강한 몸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일곱 가지 카테고리로 큐 앤 에이 정리를 해봤어요. 영상을 보시면서 정말 많이들 질문을 해주셨던 궁금증이 저와 함께 이렇게 큐 앤 에이를 통해서 해소되었기를 바라요. 저는 또 다른 운동 영상과 꿀팁 영상 등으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건강해져요. 바이바이!